시작은 되게 사소하게 시작을 했지만 유지된 기간이 있다 보니까 이게 대안 공간으로서 자리 잡는 시간들이 있었어요. 그러면 저도 매년 연간 기획을 짜게 되잖아요. 근데 그때 항상 생각하는 것들은 없는 걸 찾는 거예요. 서울에서 굉장히 흔히 일어나는 일들이지만 여기에는 없는 일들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없는 일들이 무엇인가를 찾는데, 기획자의 입장에서는 항상 제주도에서 들리는 말이 기획자의 인구가 너무 부족하다라는 말이었거든요. 부족한 것도 사실이에요. 사실 사실인데 그럼 부족하다고만 말할 것이냐, 그게 아니라 그러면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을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었고, 물론 이제 저희 윗세대에서 활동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나와 비슷한 연령대의 어떤 젊은 기획자들을 좀 찾아보자라는 취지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하게 되었고, 제주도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 아니면 또 우리가 어떤 동시대 미술을 살아가면 미술계에 있으면서 어떠한 주제에 관심을 갖고 있는지를 조금 모여서 우리끼리 얘기를 해보자 라는 취지로 이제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